대방광불화엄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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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구업지는 수리수리마 수리수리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한이제신진원 나무삼만다무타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삼만다 무타나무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무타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유경계 무상임진미마워 백천만 겁는조 아금문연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계 법장진언 옴마라나 암마라다 옴마라나 암마라다 오마라나 암마라다. 대방광불화엄경 대방광불화엄경 제십오 권 제십이 품 현수품. 덕행과 작용을 갖추어 거두는 법문은 이 삼백육십여 개송으로 여덟 가지 종류의 삼매와 경계를 말한다. 첫 번째는 믿음과 발심, 두 번째는 수행과정에서 얻어지는 해인 삼매, 세 번째는 묘행삼매, 네 번째는 인드라망 삼매, 다섯 번째는 손으로 만드는 각종 공양구 삼매, 여섯 번째는 여러 법문을 나투는 삼매, 일곱 번째는 사사법의 삼매, 여덟 번째는 세간의 삼매이다. 대방광불화엄경 제 십사 권 중 제십이 품 현수품. 저때 문수사리 보살이 어지러움이 없는 청정행 대공덕행을 설하여 마치시고 보리심 공덕을 나투어 보이고자 하는 연고로 게송으로서 현수보살에게 물어 말씀하시되, 내가 이제 이미 모든 보살을 위하여 부처님께서 옛적에 닦은 청정행을 설했으니 현수보살은 또한 마땅히 이 모임 가운데에서 수행하는 수승한 공덕을 연설하여 주소서. 저때 현수보살이 게송으로 답하여 말하되, 훌륭한지라 어진이여, 응당 자세히 들으소서. 저 모든 공덕은 가히 헤아릴 수 없음이라. 내가 이제 힘을 따라 소분을 설하리니 마치 큰 바다의 한 방울의 물과 같음이라. 만약 보살이 처음 발심하여 서원코 당래에 불과 보리를 증득함을 구함이 있으면 저 공덕은 한계가 없어서 가히 측량할 수 없으며 더불어 평등함이 없거늘 어찌 하물며 무량하고 끝없는 겁에 갖추어 지위와 바라밀을 닦는 모든 공덕이리요 시방의 일체 모든 여래가 다 함께 측량하여도 능히 다할 수 없음이라. 이와 같이 끝없는 대공덕을 내가 이제 저 가운데 소분을 설하리니 비유하면 새의 발이 밟은 허공을 허공과 같으며 또 대지의 한 미세한 티끌과 같음이라. 보살이 뜻을 발하여 보리를 구함이 저 이 인도 없고 연이 있음이 없는 것이 아니니 불법승에 청정한 믿음을 내들세 이로써 광대한 마음을 내밀어 오욕과 또한 왕위와 부의 넉넉함과 스스로 즐거움과 큰 명칭을 구함이 아니고 다만 영원히 중생의 괴로움을 멸하여 세간의 이익을 위하여 발심함이니라. 항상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고자 하여 국토를 장엄하고 부처님께 공양하며 정법을 받아가져서 모든 지혜를 닦아 보리를 증득하고자 하는 연고로 발심함이라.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며 항상 정정히 하고 일체 부처님을 공경하고 존중하며 법과 승가도 또한 이와 같이 하여 지극한 정성으로 공양하고 발심함이니라. 깊이 부처님과 또한 불법을 믿고 또한 불자의 행한 바 도를 믿으며 또한 위없는 대보리를 믿어서 보살이로서 처음 발심함이니라. 믿음은 도의 근원이며 공덕의 어머니가 됨이라. 일체 모든 선법을 기르며 의심의 그물을 짓끊어 제하게 하고 애욕의 흐름에서 나와서 열반의 위없는 도를 열어 보임이라. 믿음은 더럽고 탁한 마음이 없는 정정함이요 교만을 멸하고 제거하는 공경의 근본이며 또한 법장의 첫 번째 재상이 되니요 정정한 손으로 많은 행을 받음이 됨이라. 믿음은 능히 은혜롭게 베푸는 마음이라. 아낌이 없음이요 믿음은 능히 환희하여 불법에 들어가게 하며 믿음은 능히 지혜의 공덕을 증장함이요 믿음은 능히 반드시 여래의 지위에 이르게 함이라. 믿음은 모든 근으로 하여금 정정하고 밝게 날카롭게 함이요 믿음의 힘은 견고하여 능히 무너뜨릴 수 없으며 믿음은 능히 영원히 번뇌를 멸하는 근본이요 믿음은 능히 오롯이 부처님의 공덕을 향함이라. 믿음은 저 경계에 집착할 바가 없음이요 멀리 모든 어려움을 여의어 어려움 없음을 얻게 하며 믿음은 능히 많은 마의 길에서 뛰어나옴이요 위없는 해탈의 도를 나투어 보임이라. 믿음은 공덕이 되어 종자를 무너뜨리지 않고 믿음은 능히 보리수를 생장하게 하며 믿음은 능히 가장 수승한 지혜를 증익하고 믿음은 능히 일체 부처님을 고여 나툼이라. 이런 연고로 행을 의지하여 자재를 설할진대 믿음의 즐거움은 가장 수승하여 심히 얻기 어려움인 비유하면 일체 세간 가운데 뜻을 따르는 유한법의 구슬이 있음과 같음이라. 항상 저 재불을 믿고 받들면 곧 능히 계를 가지고 배우고 닦는 것이니 항상 지계를 닦고 배우는 것은 곧 능히 모든 공덕을 구족함이라. 계는 능히 보리를 개발하는 근본이요 배움은 이 부지런히 공덕의 지위를 닦음 저 계와 또한 배움에 항상 수순하여 행하면 일체 여래의 직미한 바라. 만약 항상 재불을 믿고 받들면 곧 능히 대공양을 일으키니 만약 능히 대공양을 일으키면 저 사람은 부처님의 헤아릴 수 없음을 믿음이라. 만약 항상 저 존귀한 법을 믿고 받들면 곧, 곧 불법을 듣되 싫어하고 만족함이 없음이니 만약 불법을 듣고 싫어하고 만족함이 없으면 저 사람은 법에 헤아릴 수 없음을 믿음이라. 만약 항상 청정한 승가를 믿고 받들면 곧 믿는 마음이 물러남이 없음을 얻음이니 만약 신심이 태전치 아니함을 얻으면 저 사람의 믿음의 흠은 능히 동할 수 없음이라. 만약 믿음의 흠이 능히 동할 수 없음을 얻으면 곧 모든 근에 청정하고 밝고 날카로움을 얻음이니 만약 모든 근에 청정한 명리를 얻으면 곧 능히 약지식을 멀리 여임이라. 만약 능히 약지식을 멀리 여의면 곧 선지식을 친근함을 얻음이니 만약 선지식 친근함을 얻으면 곧 능히 광대한 착함을 닦아 익힘이라. 만약 능히 광대한 선을 수습하면 저 사람은 대인력을 성취함이니 만약 사람이 대인력을 성취하면 곧 능히 수승한 결정해라. 만약 수승한 결정해를 얻으면 곧 제불에 호념한 바가 됨이라. 만약 제불에 호념한 바가 되면 곧 능히 보리심을 발기함이라. 만약 보리심 발기함을 얻으면 곧 능히 부지런히 부처님 공덕을 닦음이라. 만약 능히 부지런히 부처님의 공덕을 닦으면 곧 여래가의 생함이 있음을 얻으리니 만약 여래가의 생함이 있음을 얻으면 곧 공교한 방편을 잘 수행함이라. 만약 잘 공교한 방편을 수행하면 곧 믿어 즐거워하는 마음의 정정함을 얻음이니 만약 믿어 즐거워하는 마음의 정정함을 얻으면 곧 재승심 증상함을 얻음이라. 만약 증상한 재승심을 얻으면 곧 항상 바라밀을 닦아 익힘이라. 만약 항상 바라밀을 닦아 익히면 곧 능히 대승을 구족하며 만약 능히 마하연을 구족하면 곧 능히 여법하게 부처님께 공양함이라. 만약 능히 여법하게 부처님께 공양하면 곧 능히 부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동하지 아니함이니 만약 능히 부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동하지 아니하며 곧 항상 무량한 부처님을 친견함이라. 만약 항상 무량한 부처님을 친견하면 곧 여래의 체가 상주함을 봄이니 만약 여래의 체가 상주함을 보면 곧 능히 법이 영원히 멸하지 않음을 앎이라. 만약 능히 법이 영원히 멸하지 않음을 알면 곧 변재가 장애 없음을 얻음이니 만약 능히 변재에 장애 없음을 얻으면 곧 능히 끝없는 법을 여러 연설함이라. 만약 능히 끝없는 법을 여러 연설하면 곧 능히 자애와 연민으로 중생을 제도하냐. 만약 능히 장애와 연민으로 중생을 제도하면 곧 견고한 대비심을 얻음이라. 만약 능히 대비심이 견고하면 곧 능히 깊고 깊은 법을 사랑하고 좋아하며 만약 능히 깊고 깊은 법을 사랑하고 좋아하면 능히 유위의 허물을 버리고 여임이라. 만약 유위의 허물을 버리고 여의면 곧 교만과 또한 방위를 여임이니 만약 교만과 또한 방위를 여의면 곧 능히 일체 중생을 겸하여 이익하게 함이라. 만약 능히 일체 중생을 겸하여 이익하게 하면 곧 생사에 처하되 피곤하고 싫어함이 없으니 만약 생사에 처하되 피곤하고 싫어함이 없으면 곧 능히 용건하여 능히 이길 자가 없음이라. 만약 능히 용건하여 능히 이길 수 없으면 곧 능히 대신통을 발기함이니 만약 능히 대신통을 발기하면 곧 일체 중생의 행을 함이라. 만약 일체 중생의 행을 하면 곧 능히 모든 군생을 성취하나니 만약 능히 모든 군생을 성취하면 곧 중생을 잘 섭하는 지혜를 얻음이라. 만약 중생을 잘 섭하는 지혜를 얻으면 곧 능히 사섭법을 성취함이니 만약 능히 사섭법을 성취하면 곧 중생에게 무한한 이익을 주며 만약 중생에게 무한한 이익을 주면 곧 가장 수승한 지혜 방편을 갖춤이라. 만약 가장 수승한 지혜 방편을 갖추면 곧 용맹한 위 없는 도에 주함이니 만약 용맹한 위 없는 도에 주하면 곧 능히 모든 마의 힘을 꺾어 다함이라. 만약 능히 모든 마의 힘을 꺾어 다하면 곧 능히 네 가지 마경 에서 뛰어나옴이니 만약 능히 네 가지 마경에서 뛰어나면 곧 저 물러남이 없는 지위의 이름을 얻음이라. 만약 물러남이 없는 지위의 이름을 얻으면 남이 없는 깊은 법인을 얻음이니 만약 남이 없는 깊은 법인을 얻으면 곧 제불에 수기하는 바가 됨이라. 만약 제불에 수기하는 바를 얻으면 곧 일체 부처님께서 그 앞에 놔두시니 만약 일체 부처님께서 그 앞에 놔두시면 곧 신통에 깊고 묘밀한 용을 요달함이라. 만약 신통에 깊고 묘밀한 용을 요달하면 제불에 영념한 바가 됨이니 만약 제불에 영념한 바가 되면 곧 부처님의 덕으로서 스스로 장엄함이라. 만약 부처님의 몸으로서 스스로 장엄하면 곧 묘한복에 단엄한 몸을 얻음이니 만약 묘한복에 단엄한 몸을 얻으면 곧 몸이 빛나서 금상과 같음이라. 만약 몸이 빛나기가 금상과 같으면 곧 상에 서른두 가지로 장엄하니니 만약 상을 서른두 가지로 장엄하면 곧 팔십 종호를 갖추어 장엄하고 꾸밈이 됨이라. 만약 수호를 갖춰 장엄하고 꾸미면 몸의 광명이 한량이 없음이니 만약 몸의 한량이 한량이 없으면 곧 헤아릴 수 없는 광명으로 장엄함이라. 만약 헤아릴 수 없는 광명으로 장엄하면 그 광명에서 곧 모든 연화가 나오니 그 광명에서 모든 연화가 나오면 무량한 부처님이 곧 위에 앉으심이라. 시방에 나투어 보이되 두루하지 않음이 없어서 다 능히 모든 중생을 조복하나니 만약 능히 이와 같이 중생을 조복하면 무량한 신통력을 나툼이라. 무량한 신통력을 나투면 가히 헤아릴 수 없는 국토에 머물고 가히 헤아릴 수 없는 법을 연설하여 헤아릴 수 없는 대중으로 하여금 환희하게 함이라. 만약 가히 헤아릴 수 없는 법을 설하여 헤아릴 수 없는 대중으로 하여금 환희하게 하면 곧 지혜의 변제력으로서 중생의 마음을 따라 교화하여 이끔이라. 만약 지혜의 변제력으로서 중생의 마음을 따라 교화하여 이끌면 지혜로서 먼저 인도함이 되어서 몸과 말과 뜻의 업이 항상 과실이 없음이라. 만약 지혜로서 앞서 인도함이 되어서 몸과 말과 뜻의 업에 항상 과실이 없으면 그 원력의 자재함을 얻어서 멀리 모든 취를 따라 몸을 놔둠이라. 만약 그 원력의 자재함을 얻어서 멀리 모든 취를 따라 몸을 놔두면 능히 대중을 위하여 설법하는 때에 음성이 류를 따르니 사이하기 어려움이라. 만약 능히 대중을 위하여 설법하는 때에 음성이 류를 따라 헤아리기 어려우면 저 일체 중생의 마음을 한 생각에 다 알아서 남음이 있음이 없음이라. 만약 저 일체 중생의 마음을 한 생각에 다 알아서 남음이 있음이 없으며 곧 번뇌가 일어날 바가 없음을 알미니 영원히 저 생사에 빠지지 않음이라. 만약 번뇌가 일어나는 바가 없음을 알아서 영원히 저 생사에 빠지지 않으면 곧 공덕법성의 몸을 얻어서 법의 외력으로서 세간에 놔둠이라. 만약 공덕법성의 몸을 얻어서 법의 외력으로서 세간에 놔두면 곧 십지와 십자재를 얻어서 모든 바라밀의 수승한 해탈을 수행함이라. 만약 십지와 십자재를 얻어서 모든 바라밀과 수승한 해탈을 수행하면 곧 관정의 대신통을 얻어서 저 최승의 모든 삼매에 주함이라. 만약 관정의 대신통을 얻어서 최, 최승의 모든 삼매에 주하면 저 시방의 제불초소에서 응당 관정을 받아 위에 오름이라. 만약 저 시방의 제불초소에서 응당 관정을 받아 위에 오르면 곧 시방일체 부처님께서 손으로 감로로 그 이마에 관정함을 입음이라. 만약 시방일체 부처님께서 손으로 감로를 써서 그 이마에 관정하여 주심을 입으면 몸이 충만하고 두루하여 허공과 같아서 안주부동하여 시반에 충만함이라. 만약 몸이 충만하고 두루함이 허공과 같아서 안주하여 움직이지 아니하여 시반에 충만하면 저의 행하는 바가 더불어 평등함이 없어서 모든 하늘과 세상 사람이 능히 알 수 없음이라. 보살이 부지런히 대비의 행을 닦아서 원컨대 일체를 제도하여 과단하지 아니함이 없을세 보고 듣고 받으며 만약 공양하면 하여금 안락을 얻지 못함이 없음이라. 저 모든 대사가 위신력으로 법안이 항상 온전하여 결감함이 없어서 십선과 묘행 등의 모든 도에 위없는 수승한 보배를 다하여금 나툼이라. 비유하면 금바다에 금강무더기가 위에 오르서 많은 보배를 나다 줄어듦도 없고 늘어남도 없고 또한 다함도 없음과 같아서 보살의 공덕무더기도 또한 그러함이라. 어떤 찰도에 부처님께서 계시지 않으면 저의 정각이롬을 나투어 보이시며 어떤 국토가 법을 알아 알지 못함이 있으면 저를 위하여 묘한 법장을 설하시니라. 분별이 있음이 없고 공경도 없어서 한 생각 사이에 시방에 두루하되 월광의 그림자가 두루하지 않음이 없는 것과 같아서 무량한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함이라. 시방세계 가운데 생각 생각에 불도 이룸을 불도 이룸을 나투어 보여서 바른 법륜을 전하고 적멸에 들며 내지 사리를 널리 분포함이라. 성문과 독각의 도를 나투고 부처님을 이루어 널리 장엄함을 나투어 보여서 이와 같이 삼승의 가르침을 펴서 널리 중생제도함을 무량겁이라. 혹은 동남동녀의 형상과 천룡과 또한 아수라와 내지 마후라가 등을 나투어서 그 즐거워하는 바를 따라서 다하여금 나툼이라. 중생의 형상이 각각 같지 아니하고 행업과 언성도 또한 무량하거늘 이와 같은 일체를 다 능히 나투나니 해인삼매의 위신력이라. 가히 헤아릴 수 없는 차를 장엄하여 청정히 하고 일체 모든 여래께 공양하며 대광명을 놓음이 끝이 있음이 없고 중생을 제도하여 태락의 함도 또한 무한함이라. 지혜가 자재하여 헤아릴 수 없음이여 설법의 언사도 걸림이 있음이 없음이라. 보시와 지계와 인욕과 정진과 또한 선정과 지혜와 방편과 신통 등이여 이와 같은 일체 다 자제함이 부처님의 화엄 삼매력을 씀이라. 일미진 가운데 삼매에 들어서 일체 미진의 선정을 성취하되 저 미진도 또한 더하지 않고 더하나에 널리 생각하기 어려운 차를 나툼이라. 한 티끌 아래 많은 자리에 혹 부처님이 있고 부처님이 없음도 있으며 자비함하고 청정함이 있으며 광대하고 협소함이 있음이라. 다시 이루어짐이 있고 무너짐이 있으며 바로 주함이 있고 곁에 주하며 광야의 뜨거운 때에 불꽃과 같으며 천상의 인다라망과 같음이라. 티끌 가운데 시현하는 바와 같아서 일체 미진에도 다 또한 그러하니 이는 대명칭의 모든 성인의 삼매해탈의 신통력이라. 만약 일체 부처님께서 공양하고자 할진대 저 삼매에 들어 신변을 일으켜서 능히 한 손으로 삼천세계에 두루하여 널리 일체 모든 여래께 공양함이라. 시방에 있는 바 수승하고 묘한 꽃과 바르는 향과 가루라함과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보배를 이와 같이 다 손을 가운데 쫓아서 나와서 도에 나면 모든 최승께 공양함이라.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보배의 옷과 섞인 묘한 향과 보배의 당과 봉과 개로 다 좋게 장엄함과 진금으로 꽃이 되고 보배로 휘장이 됨을 다 손바닥 가운데를 쫓아내리지 못함이 없음이라. 시방에 있는 바 모든 묘한 물건을 응당가의 무상존 깨받들어 헌납하세 손바닥 가운데 다 내려 갖추지 못함이 없어서 보리수 앞에 가져 부처님께 공양함이라. 시방의 모든 일체 기악과 종과 북과 비파의 한 가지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닌 종류가 다 조화롭고 우아한 묘한 음성을 연주하되 손바닥 가운데로 쫓아나오지 않음이 없음이라. 시방에 있는 바 모든 찬탄하는 게송이 여래의 시공덕을 칭찬하되 이와 같은 가지가지 묘한 은사를 다 손바닥 안을 쫓아 여러 연설함이라. 보살이 오른손으로 청정한 광명을 놓으니 광명 가운데 양소가 허공을 쫓아내려서 널리 시방 모든 불토에 뿌려서 일체 부처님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을 놓아 묘하게 장엄하여 무량한 보배 연안을 출생하니 그 꽃의 색상이 다 빼어나고 묘함이라. 이로써 저 제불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을 놓고 꽃으로 장엄하니 가지가지 묘한 꽃을 모아 휘장을 삼으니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부처님께 공양함이라. 광명을 놓으니 향으로 장엄함이라. 가지가지 묘향을 모아서 휘장을 삼으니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대덕종께 공양함이라. 광명을 놓고 가루향으로 장엄하니 갖가지 가루향을 모아서 휘장을 삼음이라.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대덕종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을 놓아 옷으로 장엄하니 갖가지 이름난 옷이 모여 휘장이 됨이라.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대덕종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을 놓아 보배로 장엄하니 갖가지 묘한 보배를 모아서 휘장을 삼음이라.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대덕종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을 놓아 연꽃으로 장엄하니 갖가지 연화가 모여 휘장이 됨이라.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대덕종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을 놓아 영락으로 장엄하니 가지가지 묘한 영락이 모여 휘장이 됨이라. 널리 시방 모든 국토에 흩어서 일체 대덕종께 공양함이라. 또 광명으로 당으로 광명을 놓아 당으로 장엄하니 그 당의 무늬가 아름답고 많은 색을 갖춰서 갖가지로 무량하되 다 빼어나고 좋음이라. <clears throat> 이를 써서 모든 불토를 장엄하니라. 가지가지 섞인 보배로 장엄한 게 많은 묘한 비단번이 함께 드리워 장엄하며 마니보타계 부처님의 음성으로 연설하거늘 가져서 모든 여래께 공양함이라. 손에서 나온 공양구가 사이하기 어려움이라. 이와 같이 한 분이 인도하는 스승에게 공양하거늘 일체 부처님의 처소에도 다 이와 같이 한 대사의 삼매 신통력이라. 보살이 삼매 가운데 주재하여 가지가지 자재로 중생을 서팔세 다 써행한 바 공덕을 무량한 방편으로 여러 가르치되 혹 여래께 공양하는 문을 쓰고 혹 생각하기 어려운 보시하는 문을 쓰며 혹 두타의 지계의 문을 쓰고 움직이지 않는 가민의 문을 쓰며 혹 고행정진의 문을 쓰고 적정한 선정의 문을 쓰며 결단에 마치는 지혜의 문을 쓰고 혹 행한 바 방편의 문을 쓰며 혹 범주의 신통의 문을 쓰고 혹 사섭법으로서 이익하게 하는 문을 쓰며 혹 지혜와 복으로 장엄한 문을 쓰고 혹 인연해탈 문을 쓰며 혹 근기와 힘으로 바른 길의 문을 쓰고 혹 성문해탈 문을 쓰며 혹 독각 청정한 문을 쓰고 혹 대승의 자재한 문을 쓰며 항상함이 없는 많은 괴로움의 문을 쓰고 혹 나도 없고 수명도 없는 문을 쓰며 청정하지 못한 이욕문을 쓰고 멸하여 다하는 삼매의 문을 씀이라. 모든 중생의 병이 같지 않음을 따라서 다 법약으로서 대치하고 모든 중생의 즐거워하는 바를 따라서 다 방편으로서 만족하게 하며 모든 중생의 행의 차별을 따라서 다 선교로서 성취하게 함이니라. 이와 같은 삼매진통상을 일체 천하는 천인은 능히 헤아릴 수 없음이라. 무한 삼매가 있으니 이름이 수락이니 보살이 이래 주하여 널리 관찰하고 마땅함을 따라 나투어 중생을 제도하여 다하여 그만 유한 마음으로 법의 교화를 좇게 함이니라. 그 가운데 기근과 재난의 때에 다 세간의 모든 즐거운 기구를 주되 그 갖고자 하는 바를 따라 다하여 만족하게 하여 널리 중생을 위하여 넉넉히 이익을 지음이라. 혹은 음식의 가장 좋은 맛과 보배옷과 장엄구와 많은 묘한 물건을 쓰며 내재 왕위를 다 능히 버려서 하여금 좋은 보시자로 다 교화를 좋게 함이라. 혹 장으로 상호로 장엄한 몸과 가장 묘한 의복과 보배 영락과 함안으로 장식함이 되며 향을 몸에 발라서 위의가 구족하여 중생을 제도함이라. 일체 세간에 좋아하고 숭상한 바인 색상 얼굴과 또한 의복을 응함을 따라 널리 나투어 그 마음에 맞게 하며 색을 즐기는 자로 하여금 다 도를 좇게 함이라. 가릉빈가의 미묘한 음과 구지라 등의 묘한 음성과 가지가지 법문성이 다 구족하여 그 마음의 즐거워함을 따라서 위하여 설법함이라. 팔만사천의 모든 법문으로 제불이로서 중생을 제도하들세 저도 또한 그 차별법과 같이하여 사상에 마땅한 바를 따라서 교화하고 제도함이라. 중생의 괴롭고 즐거움과 이로움과 쇠함 등과 일체세간의 지은 바법을 다 능히 응당히 나투어 그 일을 같이하여 이로써 널리 모든 중생을 제도함이라. 일체세간의 많은 고통과 근심이 깊고 넓어 끝이 없음이 큰 바다와 같거늘 저로 더불어 이를 함께하여 다 능히 참게 하여 그로 하여금 이익하고 안락을 얻게 함이라. 만약 벗어나는 법을 알지 못하여 해탈을 구하되 번뇌롭고 시끄러움을 여의지 못함이 있으면 보살을 위하여 나, 보살이 위하여 나라와 재물을 버리고 항상 즐거이 출가하여 마음의 적정함을 나툼이라. 집은 이 탐해에 얽힌 바 처소오니 중생으로 하여금 여의고 면하게 할세 고로 출가를 보여서 해탈을 얻게 하고 저 모든 욕락은 받을 바가 없게 함이라. 보살이 열 가지 행, 행함을 보이며 또한 일체 대인의 법과 모든 신선행 등을 다 보여서 남음이 없게 하시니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한 연고라. 만약 어떤 중생이 수명이 무량하고 번뇌는 미세하여 즐거움이 구족하면 보살이 저 가운데 자재를 얻어서 노병사와 많은 근심받음을 보임이라. 혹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있어서 번뇌의 맹렬한 분이 항상 지연하여 보살이 위하여 노병사를 나투어서 하여금 저 중생을 다 조복함이라. 여래의 십욕과 삼서외와 또한 십팔불공법과 있는 바 모든 무량한 공덕을 다 써 나투어 보여서 중생을 제도함이라. 기억하는 마음과 가르치고 경계함과 신족이 다 이 여래가 자재에 있음이라. 저 모든 대사가 나투어 보여서 능히 하여금 중생을 다 조복함이라. 보살이 가지가지 방편문으로 세간법을 수순하여 중생을 제도함이 비유하면 연어가 물에 착하지 않음과 같으니 이와 같이 세상에 있으면서 하여금 깊이 믿게 함이라. 아름다운 생각과 깊은 재주는 글 가운데 왕이요 노래와 춤과 이야기는 대중을 기쁘게 하는 바라. 일체 세간의 많은 기술을 비유하면 환사가 나투지 못함이 없는 것과 같음이라. 혹 장자로 성읍 가운데 주인이 되고 혹 손님과 상인의 인도자가 되며 혹 국왕과 또한 대신이 되고 혹 어진 의사를 지어 잘 중론함이라. 혹 저 광야에 큰 나무를 짓고 혹 좋은 약과 많은 법의 창고가 되며 보주를 지어서 구하는 바를 따르고 정도로서 중생에게 보임이라. 만약 세계가 처음 성립함을 보임 중생의 몸을 도울 기구가 있지 않거든 이때 보살이 장인이 되어서 이를 위하여 가지가지 업을 나투어 보임이라. 중생이 핍박하고 괴롭히는 물상을 짓지 않고 다만 세간에 이익한 일을 설하되 주술과 약초 등의 많은 논에 이와 같이 있는 바를 다 능히 설함이라. 일체 선인의 수순한 행을 인천 등의 무리가 함께 믿고 우러르거늘 이와 같은 행하기 어려운 고행법을 보살이 응함을 따라 다 능히 지음이라. 혹 외도 출가의 사람을 짓고 혹 살림에 있어 스스로 부지런히 고행하며 혹 형체를 드러내어 의복을 입지 않고 혹 저 무리의 사장을 지음이라. 혹 삿된 목숨에 가지가지 행을 놔두어서 법 아닌 것을 익히고 행함으로써 수승함이 되며 혹 범죄의 모든 위의를 놔두어서 저 대중 가운데 상수가 됨이라. 혹 다섯 가지 뜨거움의 해를 따라 전하고 혹 소화계와 또한 사슴의 계를 가지며 혹 떨어진 옷을 입고 불을 받들어 섬겨서 섬겨서 이 등을 교화하기 위하여 인도하는 스승을 지음이라. 혹 모든 하늘 사당에 배아람을 보이고 혹 다시 항하수에 들어감을 보이며 불이나 과일을 먹는 등으로 다 행을 보이되 저의 항상 자기의 수승한 법을 생각함이라. 혹 웅크리고 앉음을 나타며 혹 교족하고 혹 풀과 가시 또는 재 위에 누우며 혹 다시 절구공이에 누워서 줄매를 구하여 저 대중의 스승의 우두머리를 지음이라. 이와 같은 무리의 모든 외도에 그 뜻으로 이해함을 권하고 더불어 함께 동사하여 보인 바 고행을 세상이 견디지 못할 것을 조로하여 금보와 마치게 하고 다 조복함이라. 중생이 미혹하여 삿된 가르침을 받아서 악견에 주하여 많은 괴로움을 받거든 그를 위하여 방편으로 묘법을 설하여 다하여금 진실법함을 알게 하되 혹 변주어로 사성제를 설하고 혹 선밀어로 사제를 설하며 혹 사람의 바른말로 사제를 설하고 하늘밀어로 사제를 설하며 문자를 분별하여 사제를 설하며 의리를 결정하여 사제를 설하며 잘 다른 이를 파하는 사제를 설하고 밖으로 동하지 않는 사제를 설하며 혹 팔부의 언어로 사제를 설하고 혹 일체 언어로 사제를 설하여 저가 아는 바 언어와 음성을 따라서 위하여 사제를 설하여 함께 해탈하게 함이니라. 있는 바 일체 모든 불법을 다 이와 같이 설하여 다 하지 못함이 없으니 말의 경계는 헤아릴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이 이름이 설법 삼매력이니라. 어이차 공덕 구구벌 제야등여중생 능생동약공 경전불 경성불.